자매님들, 형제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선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진정으로 믿으시나요? 하늘나라의 신성한 생명을 받은 하늘의 백성임을 온전히 믿으시나요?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굳게 믿고 또 실감할 때 크나큰 기쁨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실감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자녀인 자신의 고귀하고 성스러운 모습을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 예수님, 천사님, 그리고 성령님을 생각하며 그분들께서 주시는 사랑과 축복을 느껴보는 시간도 많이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시간이 날 때마다 고요히 눈을 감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태양처럼 눈부시게 빛나는 하늘의 생명으로 이루어진 찬란하고 아름다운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우리의 몸은 세상의 물질로 이루어졌지만 영혼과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더할 수 없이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천사처럼 고귀한 여러분의 모습을 생각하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세요. 하나님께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귀한 생명과 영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선 높은 이도 낮은 이도 없습니다. 더 큰 이도 더 작은 이도 없습니다. 부자도 가난한 이도 없습니다. 모두 똑같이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자매님들, 형제님들, 세상의 지위가 낮다고, 가진 게 적다고 위축되지 마세요.
불운한 일, 어려운 일을 많이 겪는다고 슬퍼하거나 한탄하지 마세요.
우리 안에는 세상의 모든 보물을 합친 것보다 천배 만배 더 귀한 하늘의 생명과 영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예수님, 천사님들께서 너무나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하늘나라의 보배들입니다. 하늘나라의 보배이자 하나님의 귀한 자녀인 여러분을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자꾸 생각해 보세요. 그리할수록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더 깊이 실감하게 되고 기쁨과 행복감도 나날이 더 커져요. 이 행복과 기쁨은 세상의 것들로 얻는 행복, 기쁨과 달라요. 너무나 크고 영원한 행복과 기쁨입니다. 자매님들, 형제님들, 하나님의 은총, 예수님의 사랑, 천사님들의 축복 안에서 나날이 더 행복해지세요.